저는 60대 아내입니다. 30년 의처증 남편 때문에 숨 막혔습니다. 최근 남편은 제 차에 몰래 GPS 추적기를 달았습니다.
너 어디 갔는지 다 안다.
협박에 저는 마트도 마음대로 못 갔죠. 그런데 정작 남편은 밤마다 폰을 숨기고 늦었습니다. 어제 남편이 GPS 기록을 확인하더니 소리쳤습니다.
내가 왜 그 호텔 근처에 있었어? 남자 만났지?
알고 보니 제가 간 곳은 호텔 옆 시장이었습니다.
내가 바람 피우니까 나도 못 믿는 거야.
남편의 적반하장에 저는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저는 남편이 출근한 사이 몰래 남편 휴대폰의 추적 앱을 열었습니다. 기록을 확인했더니 남편이 출장이라던 날 늘 갔던 곳은 시내의 고급 오피스텔이었습니다. 그 오피스텔이 남편이 저를 의심했던 그 호텔 옆이었습니다. 자신이 바람 피우는 곳에 내가 오지 못하게 GPS로 길을 막고 있었던 겁니다. 소름이 돋았습니다. 남편이 귀가하자 저는 휴대폰 기록을 들이밀었습니다. 남편은 무릎 꿇고 울었습니다. 당신이 나를 의심했던 모든 시간이 너의 죄였다. 저는 이혼을 선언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증거를 가지고 남편의 직장이나 상간녀에게 알릴 복수를 하셨을까요?